여러분 hi.
Hi.
이거 봐. 떡 안에 초코가 들었어요.
팟 아니야?
초코빵이야?
아, 그래?
근데 우리 오늘 뭐 찍어?
저희 저스티스리그 찍을 거예요.
응, 맞아. 배대슈를 안 보셨으면은 보면 큰일 나. 앞부분 내용이 하나도 이해가 안 돼. 과거에 봤어도 기억력이 안 좋다. 그럼 또 복습을 하고 가셔야 돼요.
거기서 죽었나 봐, 슈퍼맨이.
음.
왜 죽어? 원래 슈퍼맨 안 죽잖아.
왜 죽었는지를 물어보면 또 내가 기억이 안, 날 턱이 없잖아. 음. 근데 그 엔딩이 그랬어. 슈퍼맨은 이제 관에 묻어. 관에 이제 묻는 씬이야로 엔딩이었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쿠키 영상이었나? 그 관 뚜껑이 진동하면서 흙이 이렇게 둥둥 튀어져 올라와. 그게 약간 준 거지, 힌트 힌트를 다음 편에 대한.
음...
그리고 뭐랄까, 그게 약간 저스티스 리그를 위한 초석이었던 거지. 슈퍼맨을 죽임으로써 위기를 불러일으키고 지구인이 모두 절망하고 슈퍼맨이 없다는 사실에 절망하고 슬퍼하고 혼돈과 카오스가 막 난리 나고 이러는 와중에 왕악당 스테판 울프가 깝치고 이러니까 배트맨이 안 되겠다, 내가 팀을 짜야겠다 이러면서 원더우먼이랑 같이 팀을 슉슉슉슉 모아가지고 지구를 지킨다! 이 내용입니다. 너무 잘 설명했어.
이렇게 간단한 내용인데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, 나는 진짜.
그리고 막 이름이 너무도 어렵더라고.
그리고 뭐 나는 슈퍼맨 안 본 지 하도 오래돼서 클락이 슈퍼맨이었다는 걸 또 깜빡했단 말이에요.
그래, 우리가 세상사 이런 이 정도인데.
어, 그러니까 막 클락 클락거리면 아이고 클락이 또 누구야? 클락이 누구야? 어머 세상에, 아 쟤가 걔구나 이러고 배트맨 이름 나왔을 때도 어 누구?
음,
저 사람은 누구야? 아 쟤가 배트맨이야.
음, 배려가 없어.
이거 계속 이걸 이러고 있으니까 집중이 안 되고 너무 아쉽게 봤는데 보고 나서 카톡을 좀 했는데
떡에서 딸기 맛이 나.
네가 딸기 맛을 시켰잖아.
음, 그거 맞아.
얘가 자기는 그럭저럭 재밌다는 거예요. 그래서 생각을 해봤죠. 왜 나는 그럭저럭까지도 재미가 없었나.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포디엑스로 봤어요.
음.
우리가 그 히어로물에서 중요한 게 그런 막 전투씬이잖아요. 그런 거 할 때마다 여기서 퓨 퓨 바람이 막 나오고 아쿠아맨이 여기 나와.
<laughs>
아쿠아맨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와, 와, 와.
물을 막 계속 맞고.
내가 진짜 처음에 한 두 방 맞고 너무 열받는 거예요. 그래서
아니 근데 왜 포디엑스로 보셨어? 그럼에도 불구하고?
뭔가 히어로물은 그래도 여기서 뭔가 쓰리디에 포디 막 이런 걸 느껴보고 싶다. 그러니까 원래는 포디까지는 아니었고 쓰리디를 봐야겠다 했는데 제가 볼 수 있는 시간에 쓰리디는 포디밖에 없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걸 봤는데 이 아쿠아맨이, 아쿠아맨이 아주 나쁜 놈이야.
아, 포디에서 특히?
네!
아.
계속 나오고요. 입 벌리고 있다가 한번 들어간 적도 있고 그래서 너무 약이 올라서 그다음부터 계속 막 이러고 봤어요.
<laughs> 음.
물을 맞겠다고. 근데 나는 아쿠아맨이 안 나오니까 이제 어느 순간 딱 방심을 했는데 그게 어떤 순간이냐. 슈퍼맨이 부활하는 장면이에요. 슈퍼맨이 이제 뭐, 뭐 크립톤 성의 뭐 양, 양수 뭐 거기서 확 부활한다 확 부활하면서 확 이렇게 하면서 아, 진짜 옆에서 저 남친도 착하잖아요, 걔.
음. 음. 음.
막 가지가지 해라 좀 적당히 해 막 이러더라고요.
음.
진짜 그 정도여서 중요한 장면은 그렇게 다 놓쳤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
속이 시끄러웠구나.
밑에서 계속 때리고 막
아, 음. 이렇게 발목을 종아리 이렇게.
그만 좀 해.
음.
이렇게 되니까 여러분 포디로 보지 마세요. 진짜.
아니야, 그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. 하여튼 마음을 단단히 잡으셔야 된다. 우비 정도는 입고 가셔야 돼. 무스탕 이런 거 비싼 거 안 돼. 가죽 재킷 이런 거.
얼굴을 좀 가리세요. 뭐 가, 마스크를 쓰시던지. 어떻게 봤어요?
저는 진짜 한국식 이름도 못 외우지만 영어 이름은 더 못 외우고 약간 <laughs> 외국인들한테 안면 인식장애가 있어. 그러니까 진짜 누, 진짜 힘든 한 시간이었고 초반 한 시간은 후반부부터는 그래도 우리 히어로 아이들의 매력이 잘 살고 어 약간 유머 코드도 있고 이래서 괜찮았다.
음, 음,
그리고 후반부도 다음 시리즈를 기대할 만하게 했다.
음,
디씨가 위험해. 마블한테 발리고 맨날 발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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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리다가 이제 끝까지 왔어요.
맞아.
어?
만화책의 시대가 간 지가 언젠데 아직도 거기서만 승부를 보고 있잖아요.
음, 그러니까 배트맨 대 슈퍼맨을 붙여도 안 되니까 걔네가 얼마나 심란했겠어.
음,
세기의 대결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구석으로 내몰린 디씨의 뭔가 한 방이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저는 그 영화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또 그리고 완전 영화적 흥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저처럼 디씨 세계관을 전혀 모르는 사람까지 사로잡아야 대중적 흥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음, 새로 유입할 수 있는 진입장벽이 낮은, 아주 초반부터 낮진 않지만 그럼에도 진입장벽이 낮은 영화를 어, 만들어냈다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고무적으로 봤는데 엘리베이터 반응이 또 중요하잖아요.
음, 음,
같이 영화를 본?
음.
너무 난리가 났어요.
왜, 왜, 왜?
또 오빠들 막 슈퍼맨 복장으로 코스튬 해가지고 영화관 와서 영화 보고 단체로 관람하고 포스터 다, 다 어디서 받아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다 들고 계시고 오빠들이 많잖아.
음. 우리 디씨 팬들이 왔구나.
디씨 팬들이 언니 오빠들이 많잖아.
음,
그래서 언니 오빠들이 많이 보셨는데 괜찮았다라고 보신 분들도 있고 굉장히 각본가와 감독을 죽이겠다 이런 분이 계셨는데 또 그분은 슈퍼맨 팬이시더라고.
음.
슈퍼맨 팬이 보시기에는 또 어디 언짢은 데가 있으셨나 봐.
어. 저도 슈퍼맨이 되살아나는 그 부분에서 짜증이 솟구쳤거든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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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그니까 일단 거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마더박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
어. 아니, 언니 너무 욕하는 것 같아. 마더 박스.
마더박스인데 그 마더박스가 지구에 하나, 그 다음에 원더우먼의 그 종족인 아마존에 하나, 그 다음에 하나는 그 아쿠아맨이 있는 그 아틀란티스에 하나, 이렇게 마더박스가 세 개가 있었어요.
음.
이 세 개가 뭉치면은 <laughs> 가공할 만한 위력의 힘이 발생하면서 그 엄마라는 게 그렇잖아. 생명의 탄생인데 생명의 탄생이라는 건 꼭 또 죽음이랑 연관돼 있으니까 이 세상에 파멸이 오는 거예요. 스테판 울프가 가져가면. 근데 이놈 새끼가 금방 아마존에서 가지고 금방 아틀란티스 갖고 왔어. 근데 이 지구께 하나 남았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걸 지키기 위해서 슈퍼맨을 불려낸 거잖아.
음.
그럼 뭐가 중요해?
그걸 지키는 게 중요해, 마더박스를. 이걸 지키자고 슈퍼맨을 불러와 놓고 마더박스는 팍 슈퍼맨 탄생하면 저기 나가 떨어져 있는데 포스터에 있더라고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야, 근데 슈퍼맨 탄생하는 거 비밀 아니야?
다섯 명인데 밑에 로고는 여섯 개라 아시더라고요.
어.
그게 뭐 힌트더라고요. 근데 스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쵸?
너무 큰 스포잖아.
그런가?
음. 하여튼. 어, 근데 나도 거긴 짜증났어.
아무튼 음. 지금 걔랑 지지고 볶고 있으면 어떡해. 저기 나뒹굴어져 있는데. 그리고 나서 슈퍼맨도 살아나서 그 슈퍼맨의 그 딜레마가 너무 오래 지속이 되니까 이건 약간 갑자기 뭐 히어로물이 나오다가 갑자기 무슨 드라마가 되는 거예요. 내가 쟤네가 초원을 거니는 걸 지금 왜 봐야 되지? 막 이런 생각 때문에 진짜 짜증났어요.
음. 그리고 슈퍼맨을 다시 선하게 만드는 그 비장의 무기 있잖아요. 거기서 사람들이 다 포복 절도하더라고. 이런 게 약간 있는데 허점들이. 아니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. 마블을 너무 의식한 것 같다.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, 어벤져스 원, 투를 만든 오빠가 마무리를 했더라고.
음, 마무리요?
마무리, 왜냐면 또 내가 공부를 싹 했어.
음.
여러분 이게 어떤 히어로를 모았다. 마블을 따라한 것 같잖아요. 마블 영화가 너무 잘 되니까 그렇게 히어로를 모아가지고 마블이 너무 잘 되니까는 디씨가 따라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코믹 북으로는 디씨가 먼저 모았어요.
음. 리그라는 이름으로.
맞아 맞아. 그래서 십 년 전에 리그를 영화화 시키려고 했는데 매드맥스 감독님, 매드맥스 감독님이 만들려고 했는데 리그를 분노의 질주 감독님.
모르겠어. 음.
근데 그때 막 할리우드 스태프들이 막 파업하고 막 이랬대요. 그래서 그때 무산됐다가 이번에 새로 만들게 됐는데 그 이 새로운 수장이 영화를 찍는 도중에 딸아이를 잃었나?
음.
이렇게 해가지고 더 이상은 네이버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벤져스 원, 투를 만든 감독님을 디씨에서 원래 근데 같이 하려고 했대요.
아.
이 다음 시리즈를 만들 예정이었는데 이제 급하게 이번 영화에도 투입이 된 거죠.
음.
나는 좋은 것 같아. 간간한 유머들이 좋았어. 캐릭터도 잘 탄 것 같고. 근데 그걸 디씨의 팬들이 보시기에는 어땠을지는 또 모를 일이죠.
음. 그러니까 저는 디씨의 최고 장점이 그 리그를 만드는 거랑 리그에 따라서 어떤 영웅들이 싹싹 모이는지 이게 되게 재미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.
음,
그리고 이 저스티스 리그는 그 리그들 중에서도 진짜 최강의 영웅들이 지금 모인 거잖아요. 슈퍼맨이 이미 거기 있는데. 그러니까 저는 조금 더 뭔가 파괴력이 있는 액션이나 전투씬이 좀 있었으면 이게 어차피 또 다음 걸 나올 걸 이야-, 그 암시를 했으니까 그, 그거를 좀 바라게 됐고, 그리고 어쨌든 디씨의 장점은 이런 여러 가지 리그들이 있다는 것과, 그리고 굉장히 그 배트맨의 영향인지 몰라도 나는 좀 약간 음울한 느낌이 나요.
음, 맞아. 전 그게 되게 깝깝하거든요.
어, 그래서 어,
<laughs> 예고편 볼 때도 마블 이번에 뭐야 무슨 영화였지?
음, 토르요?
토르 보면서 신나게 나왔는데 저스티스리그 예고편을 하는 거예요.
음,
큰 화면에 영화관에서 깜깜하다 이 생각이 들어.
음. 아, 맞아요.
색감부터 너무 다르잖아.
색감이 되게. 저는 그게 오히려 좀, 좀 장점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뭔가 되게 토르는 우주, 저 멀리 우주의 얘기, 나랑 관계없는 이야기였는데 얘네는 지구의 얘기를 하고 또 얘네가 다 생업도 있고 막 사람들 섞여 사는 그런 현실적인 고민도 있고 그런 느낌이 좀 좋아서 앞부분에 노래가 나올 때까지만 좋았어요.
노래 작살나.
그 슈퍼맨이 죽고 막 도시가 음울해지고 거기서 배트맨은 다가오는 위기를 예감하고 있고 막 이러한 장면이 굉장히 좋았는데 그 이후부터는 산으로 간 느낌이었고 그리고 저는
산으로 갔는지도 몰라. 무슨 내용인지도 몰라. 한 시간은. 정말 한 시간은.
아 맞아요. 진짜 무슨 내용인지를 몰라서
그 약간 그 뭐랄까 캐스트 표를 뽑아서 가세요. 누구는 누구.
음
어. 무슨 히어로는 실제로는 이런 이름.
맞아.
배우 이름 말고 거기 극중 이름 이렇게 해가지고 데뷔까지 해서.
나는 원더우먼 얼굴을 처음에 못 알아봤어요. 원더우먼 복장으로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일반인처럼 나오잖아요. 근데 저 여자가 누구지? 혹시 원더우먼인가?
근데 또 머리를 좀 매고 이러니까 또 싹 다른 여자 같더라고.
어, 진짜 다르더라고. 그리고 저는 베데슈를 안 봤기 때문에 그때 벤 애플렉이 배트맨이었어요. 저는 벤 애플렉표 배트맨 이분 처음 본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베- 저한테 벤 애플렉은 데어데블이에요.
아, 음, 음,
그러니까 갑자기 마블에 있던 양반이 디씨로 와가지고 배트맨을 하니까 그게 되게 저는 끝까지 받아들여지지가 않았고 뭔가 그 오빠는 배트맨 안 어울려.
음, 어,
진짜 미안하지만 오빠. 나는 그 오빠 그렇게 리치한 느낌 아니에요.
왜?
맨날 바람 피고 약간 주접스러운 표정으로 맨날 바람 피고 뭐 쪼그라들어서 뭐 이렇게 다니는 이미지지 저한테는 그분이 막 되게 리치하고 막 컨셉 카 같은 거를 막 모, 모으고 막 다니고 뭐 이런 느낌이 저는 진짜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그 목소리도 되게 일부러 배트맨 스타일로 내는 것처럼 막 이런 느낌이라 아 저는 진짜 배트맨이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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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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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한테 배트맨 되게 그리고 슬 얼굴이 되게 슬림하고 되게 뭔가 지적이고 날카롭고 이런 사람이란 말이야. 근데 지금 불륜의 불륜의 아이콘이 거기서 고담시에 현실을 걱정하니까 나는 그게 너무 매치가 안 되는 거라.
그래?
오빠는 뭔가 다른 좋은 역할이 있을 것 같아. 이러면 또 혼나나?
누구한테?
예술의 엄격주의를 목격했네요. 막 이런 댓글 달리나? <laughs> 아니 그냥 제 싫다고요. 한 명의 관객으로서.
아니, 배트맨 하면 이, 이 굵은 턱선 아니에요?
아 아니 턱선은 있는데 저는 되게 날카롭고 날렵했으면 좋겠어.
어. 날카로운 거는 좀 그거지.
몸은 되게 좋고.
슈퍼맨 오빠지.
슈퍼맨 오빠는 약간 그 바비걸 남친 느낌 아니야?
그러니까 날려. 샥 이렇게. 배트맨 이렇게.
아닌데 슈퍼맨이 이거고 배트맨이 이건데 나한테는?
그래?
응. 그 배트맨 이전 시리즈 그 주인공 그 오빠 누구였지?
다크나이트 얘기하는 거야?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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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다크나이트는 넘사벽이야.
크리스찬 베일. 그래 나는 약간 아직도 이 오빠 느낌이란 말이야.
그냥 안타까워 나는.
뭐가?
그냥 내 자신이. <laughs> 벤 애플렉을 받아들일 수 없는 내 자신이 너무 안타까워.
어.
왜냐면 디씨가 어느 정도 그 히어로를 좀 새 얼굴로 갈아줘야 오래 갈 수 있긴 하지만 너무 자꾸 얼굴을 바꾸니까 배우를 그 배우에 좀 정붙이기가 어렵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
음.
그 이후에.
그리고 약간 상징이잖아.
음. 음, 그래서 좀 오래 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인데 그런 한편 벤 애플렉은 내가 용납이 안 되니까 이런 나의 모순을 껴안고 나는 고통스러운 거지.
아, 슈퍼맨 마음에 들어.
어, 마음에 들었어. 되게 마음에 들어.
그 다음에 걔 누구야? 빠른 애는?
마음에 들었어. 근데 그 빠른 애도 문제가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넷플릭스에서 플래시 시리즈를 봤어요. 다른 사람이야, 플래시가. 그러니까 또 받아들이기가 약간 처음엔 힘들었지.
내가 봤을 당시 넌 너무 많이 봤고 드라마나 이런 거를 넷플릭스를 끊고 안 돼.
이미지는 좋은데. 어. 안 돼! 못 살아, 넷플릭스 없이.
저는 우리 히어로들의 결핍이 굉장히 유쾌하게 그려졌잖아요. 그리고 정감가게 그런 면이 좋았고 약간 그것도 마블에서 좀 따온 것 같지만 어쨌든 디씨의 세계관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도 정이 갈 만큼 반전 매력이 있는 히어로들이어서 좋았고, 그리고 옛날에 그 무거움과 어두침침함과 깝깝함을 계속 갖고 간다면 디씨는 진짜 힘들다.
음.
마블이 너무 짱짱하다 지금. 그런 게 좀 있어요. 유쾌하고 좀 호쾌한 느낌이 나줘야 사람들이 영웅물을 보기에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어요?
제 생각에 슈퍼맨 쪽 라인을 그렇게 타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마블도 그 인물들마다 좀 색이 좀 다르잖아요. 캐릭터마다.
마냥 우울한 사람은 또 없잖아.
약간 스파이더맨은 그래도 우울한 편이죠. 홈커밍이 되게 밝았지만. 그러니까 약간 그쪽으로 좀 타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마블조차 우울한 애들을 이제 밝은 애로 바꿨는데.
그 제가 또 넷플릭스에서 보니까 슈퍼걸이 또 있더라고요.
음.
그 슈퍼걸 시리즈를 또 내보면 어떨까. 되게 신박하더라고.
음.
되게 어린 여자애가 슈퍼맨 같은 못지않은 파워를 가지고 있는 뭐 삼촌인가 뭐 이렇대 슈퍼맨이.
음. 음.
뭔가 그런 좀 new face들을 좀 쫙쫙 해서 이렇게
뉴페이스를. 아니야, 지금 있는 애들을 해야 돼. 일단 뛰어야 돼. 지금 있는 애들을.
일단 챙겨야 돼. 있는 애들부터.
어, 어. 있는 애들부터 해야지.
그러면 플래시가 가장 유쾌할 것 같아. 그지 않니?
플래시가? 아쿠아맨도 약간 친친데레데레 하는 게 있지 않아?
그치, 약간 토르과로 갈 수도 있겠다.
어.
우리가 이렇게 디씨를 걱정한다.
우리 좀 써주라.
어, 써줘라 진짜.
음. 그래서 아 별점 몇 개 줄 거야? 아, 진입장벽이 너무 높은데 초반에가.
두어 개.
두어 개?
그 가능성은 봤다.
어, 맞아요. 그게 진짜 짱짱맨이야.
음.
배트맨 대 슈퍼맨을 꼭 보시고 기억이 또렷한 상태에서 봤다면 세 개 정도 주지 않았을까.
참고로 여비가 그렇게 물어보더라고. 만약에 브라더와 이미 두 번 본 토르와 저스티스리그 세 개 중에 뭔가 하나를 다시 봐야 된다고 하면 뭘 다시 볼 거냐. 난 토르 선택했어.
안 본 사람한테는 진입장벽이 약간 그 정도야. 이해가 안 되니까.
한 번 더 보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느낌 아니야? 난 한 번 더 보고 싶던데?
한 번 더, 한 번 더 보려면 찾아보고 봐야겠다.
이해가 안 돼서.
한참 차 전 내용도, 어.
아, 배트맨 대 슈퍼맨을. 배트맨 대 슈퍼맨 정도만 보시면 쌈박하게 이해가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약간 마블과 이게 또 차이점이야.
음,
마블은 전 시리즈 아무것도 몰라도 진짜 신나게 볼 수 있는데 디씨는 너무 불친절하니까는 몇 명 보지도 않았는데.
음, 맞아. 너 세 개 그러면?
세 개.
응.
별이야.
별이야.
녹화됐니?